어, 그 말레이시아 마약 조직이죠. 총책 마이클 지금 아직 검거가 안 된 상황인 거죠.
말레이시아 정부에서 쫓고 있다고 그런 얘기가 오래전에 들려왔는데 쫓고 있는 건지 보호하고 있는 건지 그 부분은 제가 확인하러 가려고 그랬어요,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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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수가 없다. 말레이시아로.
예, 직원들하고 확인하러 가려, 예, 가려고 그랬는데 우리 직원들은 보고해야 되잖아요.
예. 예. 마이클 잡으러. 예. 예. 예.
저는 이제 위법한 지시명령이라고 판단을 했으니 나는 지휘부에 보고하지 않겠다.
음. 아, 예.
이렇게 버텼는데 우리 직원들은 아무 죄가 없잖아요.
예, 예.
보고를 해야 되잖아요. 의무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얼마나 시달렸겠어요. 그 얘기를 백해룡 과장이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절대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 <laughs> 그 얘기까지 사조까지 붙여가지고 가려고 하다가 사실은 실패했는데 거기 와서 저희가 이제 제가 하려고 했던 게 조직원들의 휴대폰, 휴대폰을
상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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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이렇게 수거해 와가지고 이걸 수사에 수사를 특정 좀 해봐야 되겠다.
예. 예. 음.
그리고 이 조직원들을 불러들여서 마약을 뺀 장소가 이 마이클이 이 관리하는 안가인데 쿠알라룸푸르에서 한 오십 분 정도 떨어져 있다고 그래요.
네. 음. 네. 음. 예.
거기를 가봐야 되겠다.
음.
그래서 마이클이 있으면 그때는 이제 거기서 현장 판단을 해서 우리는 수사권이 없으니까요.
네. 음. 네.
예, 외국에 나가면 말레이시아 경찰에 도움을 요청하든지 안 그러면 보고 다시 정비해서 어, 다시 와서 어떤 조치를 취해야겠다.
음. 네. 음. 네.
그런 마음을 갖고 직원들하고 의논하고 이렇게 했던 건데 사실은 어, 실행을 못했어요.
음. 예. 예. 음.
예.